자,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자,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예, 여러분들, 주말 오후에 지금 비가 옵니다. 비가 오는데 또 오고 나면 또 날씨가 또 추워지겠죠. 예, 아무튼 감기 유의하시고요. 저는 지금 감기가 좀 왔는데 목소리가 좀 맹맹거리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종목을 또 안 올려드리고 방송을 패스할까라고 생각을 또 하죠. 하지만 또 이 방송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또 있단 말입니다. 예, 단 한 분이라도 기다리면 구독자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들은 저를 좀 힘나게 하는 어떤 결과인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뭐 구독을 해두시면 좋은 종목들을 좋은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그 타이밍을 제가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잘 보시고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일단은 지금 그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하시는 분이 요즘 굉장히 많으세요. 예, 그래서 최근에 제가 <laughs> 그 엔비디아 3봉자리를 돌파하게 되면 당분간은 VIP 방과 동일하게 리딩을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리겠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넥스턴바이오가 있어요. 이거 넥스턴바이오 이건 추천을 못 드렸습니다. 이제 거래량이 사실 조정받았을 때 크게 없어가지고, 예, 요거 사실 많은 물량들이 좀 들어가면 또 눈치를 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 추천을 못 드렸는데, 예, 우리 행복나눔 가족방에 계신 분들은 상한가를 먹었습니다. 예, 상한가를 먹었고요. 이 친구는 굉장히 바닥에서 지금 힘이 들어와 있는 종목입니다. 바닥에서. 그래서 좀 추가적인 어떤 상승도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일은 이 친구가 바로 이제 또 장 초반에 상승을 하면 고가에서 일단 한번 팔아주시면 되겠어요. 예. 근데 이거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넥스턴바이오. 예. 그래서 아무튼 매수하신 분들, 상한가 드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예, 뭐 SY 스틸텍입니까? 예, 예, SY 스틸텍 이런 친구들도 저점에서 한번 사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잘 가네요. SY 스틸텍은 사실 방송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이런 자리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또 이런 자리에서도 말씀드렸고, 또 21선 뚫고 올 때 지지하는 자리도 한번 말씀드렸고, 또 이렇게 올라오네요. 그래서 사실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주들이 뭐 요 SY 스틸텍하고 SG 뭐 요런 친구들이 말씀드리고 난 뒤에, 예, 바로 이렇게 갭을 띄웠죠. 그리고 조정을 받는데, 사실 그렇습니다. 지금 참 심각하죠. 예, 뭐 이스라엘도 이제 이란의 약속 대결, 약속 공격이라고 해서 또 공격을 했고, 예, 또 우크라이나 전쟁에 이제 러시아, 예, 를 이제 파병을 가는 이제 우리 또 북측 군사들, 예, 아마 이번 주부터 전쟁에 투입이 되면서 많은 어떤 젊은 청년들이 또 희생을 할 것 같습니다. 예, 참 의미 없는 싸움이다 라는 생각이 들지만, 이게 좀 미국에서 조금만 힘을 좀 보태준다면, 예, 이 전쟁이 빨리 끝날 수도 있을 텐데, 뭐 지금 뭐 바이든 할아버지는 좀 정신이 오락가락 하고요. 그리고 또 해리스는 잘 나가다가 또 좀 얼빵한 소리를 좀 하고 있고, 예, 트럼프는 달려나갑니다. 막 달립니다. 거침없이 달립니다. 이 트럼프가 만약에 됐을 때 우리나라 그 경제와 그 방위비 이런 것들이 조금 문제가 되는데, 사실 주가가 상승을 하는 데 있어서는 글쎄요, 예, 트럼프가 되어야 될지 해리스가 되어야 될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미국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내릴 수 있는 길밖에 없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는 많이 내렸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다. 예, 그 정도만 생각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내년부터는 뭐 여러분들 뭐 늘 그랬지만, 예, 뭐 이 보따리 이렇게 열어가지고 돈 갈고리를 이렇게 막 꾹 끌어모으는 어떤 그런 생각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시장이 좋으나 나쁘나 뭐 늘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은 많으니까요. 예. 아무튼 시국이 참 좋지 않습니다. 좋지 않고 또 뭐 부동산 뭐 경기라든지 금리 뭐 이런 부분들은 시간이 가면 해결됩니다. 예, 내년이면 싹 다 해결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집을 살려고 계획을 잡고 계시는 분들은 쌀 때 사세요. 쌀 때 사고, 또 금리가 뭐 바로 인하가 안 된다. 점차적으로 인하가 되면서 내년부터는 엄청나게 인하가 될 것이다. 예, 그래서 부동산 경기와 이런 것들, 예, 굉장히 좋다. 예, 그래서 그 흐름이 괜찮게 나갈 거니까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젊은 세대들, 예, 이제 뭐 내 집 마련 하려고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은 너무 쫄지 마시고 내년부터는 공격적으로 한번 대응을 해보시면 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무튼 뭐 제가 이제 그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신 분들에게 그 BHI 요것도 추천을 좀 드렸어요. BHI 요것도 좀 추천을 드렸는데, 요 친구 여기서 바로 급등 나왔죠. 예, 급등 나왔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지금 바로 이 자리를 뚫어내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 예, 그래서 요 박스권 상단, 예, 저항대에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은 조금 받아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고요. 예, 45분 차트를 지지하는 자리에서 조금 지지하고 있는데 요거보다는 한 개, 두 개, 세 개 정도 더 올라오는 자리, 그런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공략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좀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 친구가 만약에 조금 더 밀린다라고 한다면 5일선 바짝 붙여가지고 이탈하지 않으면 한 매매를 한번 해보시면 단기발로 이렇게 또 상승을 한번 줄 수 있어요. 예, 요 정도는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뭐 드림인사이트, 예, 요런 친구들도, 예, 계속 꼬리를 달면서, 예, 뭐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가 가능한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사실 그래요. 뭐 강력하게 몸통을 이렇게 세워주면 이 자리를 강력하게 좀 뚫어주면 좋습니다. 예, 힘이 이렇게 들어오고, 예, 그러면 또 2차 상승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어떤 타이밍을 좀 잘 봐야 된다. 그래서 지금은 매수하려면 21선을 손절 잡고, 21선을 짧게 손절 잡고 한번 진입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 예, 그런 거. 그리고 이제 식량 관련주죠. 고려산업입니다. 고려산업을 제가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신 분들에게 요 자리에서 추천을 좀 드렸어요. 고려산업을. 그래서 20% 정도 상승을 했고, 또 이 친구가 그 다음날도 뭐 상승을 했는데, 이 친구는 또 21선 손절 잡고 한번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죠. 그럼 다시 또 동일하게 상승을 줬다가 앞에처럼 이렇게 꼬리를 달고 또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보셨으면 좋겠고, 자, 갑자기 차트가 사라져서, 네, 다시 설정을 잡았는데요. 자, 이 나노엔텍이, 자, 여러분들 요것도 이제 텔레로 입장하시는 분들, 우리 또 일반방에 계시는 분들에게 저점 매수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요, 18% 정도 상승을 했죠. 그래서 재매수 하실 분들은 이런 어떤 21선짜리까지 내려올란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여기 45분 차트를 한번 보면 되겠죠. 45분 차트는 지지를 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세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내일 만약에 이 친구가 밑으로 밀리지 않고 양봉으로 지지해준다, 이렇게 지지해준다라고 한다면 한번 잡아보시면 이렇게 또 빵 줄 수도 있어요. 예. 이런 것들 좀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대화제약도 추천을 드리고, 예, 수익으로 매도를 했습니다만은, 예, 대화제약도 이제 매도를 했어요. 매도를 했고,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했는데 지금 이 친구가 또 한번 슈팅을 줄 것 같아요. 뭐 요렇게 한번 주든지, 아니면 V자 패턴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상승을 하든지 한번 줄 것 같으니까 대화제약도 여러분들께서 유심히 좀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파트, 예, 그거 아파트, 예, 그 하여튼 뭐 저 블랙핑크 로사죠. 그 이제 YG 플러스, 예, 요런 친구들도 요거 추천 못 드렸네요. 요거는 뭐 단기적으로 예, 뭐 요런 저점 자리에서 한번 추천을 드려봤는데 뭐 이렇게 따라잡을 수는 없거든요. 사실 이렇게 따라잡을 수는 없어요. 예, 물려버리니까. 그래서 이 친구는 단일가도 또 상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좀 상승을 하더라도 지금 현재 자리는 요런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 7,000원 자리까지 한번 오면 조정을 좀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따라잡는 매매 하지 마시고 예, 조정을 이용해서 매수를 하는 걸로 그렇게 좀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보락 이런 친구들도 많이 갔죠. 예, 보락 이런 친구들도 여러분들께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예, 고점에서 꼬리를 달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또 추천드렸는데 바로 또 17% 정도 상승을 했어요. 자, 아무튼 뭐 좋은 종목이 있지만 또 사실 거래량이 크게 없는 종목들은 또 일반방에 또 회원분들이 많이 계신데 또 수급이 뭐 쏠리도록 그렇게는 할 수가 없으니까요. 예, 아무튼 가족방 회원분들에게 뭐 시장과 상관없이 괜찮게 매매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일단조 이런 친구들도 지금 괜찮죠. 예, 요 저점에 잡아봤는데 어제 이 친구 11% 정도 상승을 했는데 요 친구가 또 조정을 주고 난 뒤에 다시 또 한번 갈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스페코 전쟁 관련주죠. 예, 스페코입니다. 사실 뭐 이런 스페코도 그렇고 뭐 퍼스텍도 그렇고, 예, 퍼스텍 이런 친구들 내일 한번 보세요. 예, 이런 내일 보시면 이런 자리를 지지를 해준다라고 한다면 이런 친구들은 단기로 여러분들에게 급등을 줄 수 있어요. 만약 밀린다라고 하면 5일선 바짝 붙여가지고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괜찮습니다. 이 스페코는 한일단조하고 스페코는 이제 방산 관련주, 전쟁 관련주 중에서도 힘이 좀 좋으니까요. 예, 조금 잘 여러분들께서 좀 관찰을 좀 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고. 자, 우리가 이제 제가 방송으로 여러분들 주말에 올려드리는 거는 사실 많은 종목들 중에 뭐 어떤 거라도 가겠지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런 개념이 아니고 정말 제가 말씀드리는 그 자리를 지지해 준다면 일주일 동안 우려 먹을 수 있는 그 종목들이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지난주에도 여러분들 방송에서 올려드린 종목들 거의 다가 급등했습니다. 99%가 급등을 했어요. 99%가 다 있죠. 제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엑스게이트 이런 것들도 많이 갔죠. 예, 그리고 뭐 또 있잖아요. 뭐 보락 이런 것들도 다 갔죠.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예, 그리고 뭐 KCS 이런 것들도 다 갔죠. 예, 이런 것들도 뭐 사실 뭐 이런 자리까지 갔다가 밀렸지만 사실 이 친구도 지지하고 이제 또 나왔었잖아요. 예, 다 갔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주말에 방송 드리는 것들은 여러분들께서 좀 편안하게 관심 종목에다가 설정을 좀 해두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자리에 딱 왔을 때 그때 여러분들 피 같은 돈을 한번 살짝 태워가지고 상승할 때 수익을 챙기는 그런 매매를 여러분들께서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직랜드 이런 것도 자리가 참 이뻤는데 놓쳤어요. 예, 놓쳤는데 요게 이제 테슬라의 뭐 ESSD인가 이거 뭐 그 뭐 1조 원 뭐 부품 계약 뭐 이런 어떤 소식이 있죠. 그래서 굉장히 바닥권에서 힘이 들어왔다라는 것도 우리가 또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또 바로 잡지 마시고 한번 기다려 보시다가 좀 밀리면 한 5일선 바짝 붙여 가지고 한번 잡아 보세요. 그러면 다시 한번 더 상승이 나올 수 있고, 넥스턴 바이오는 아까 뭐 조정을 이용해서 내일은 고가 올라간다고 절대 잡으시면 안 돼요. 내일은 장 초반에 고가 올라간, 장 초반에 꺾일 수도 있고요. 장 초반에 바로 내리꽂을 수도 있습니다. 내리꽂을 수도 있고, 만약 올라간다면 절대 올라가는 종목 따라잡지 마세요. 왜냐하면 올라갔다가 그냥 바로 또 음봉 달고 내리꽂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예, 뭐 양봉을 달고 정지를 하더라도 마감을 하더라도 화요일부터 이제 조정받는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천천히 뭐 점점점 커지는 방식으로 모아가는 그런 어떤 방향으로 가셔야 되지, 그냥 바로 내일 절대 고점 잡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예, 고점 잡지 마라. 내 피 같은 돈이 다 날아간다. 예, 그 정도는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되고. 자, 드론 관련주가 있습니다. 드론 관련주 뭐가 있나요? 뭐 드론은 뭐 코콤, 그리고 뭐 제이씨현 시스템, 그리고 DTNC, 파이버프로, 요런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여러분들께 힘이 가장 세고 자리가 좋은 코콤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코콤은 내일 요 자리를 지지해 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금요일에 저가 자리를 지지해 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만약 지지해 준다라고 하면 한번 사보세요. 예, 그러면 슈팅이 또 나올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DTNC 우리 한번 볼까요? 말 나왔는 김에. 예, DTNC도 자 한번 보세요. 힘이 들어오고 깔끔하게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맞죠? 강력하게 힘이 들어오고 조정을 확 받았어요. 그래서 내일 5일선과 터치하는 자리에서 양봉 키면 이 친구는 무조건 또 급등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5일선을 이탈한다? 그러면 일단 패스. 예, 패스 하시면 좋겠고, 이제 파이버 프로 이런 친구들도 자 5일선을 살짝 이탈하면서 양봉 마감을 했는데, 이런 친구들도 내일 이런 자리를 지지해 준다. 아니면 내일 이 친구가 밑으로 밀리는 척 하다가 땡겨 올린다, 땡겨 올린다, 이럴 때 여러분들께서 한번 매수 관찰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단기빵으로 한방 줄 수 있고요. 그리고 제이씨현 시스템 이런 친구들 자 한번 보세요. 이게 다 꼬리죠. 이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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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먹고 나간다는 거예요. 먹고 나간다. 그럼 여러분들도 먹고 나가야 되지. 맞죠?
앞에 이 꼬리가 이렇게 길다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같이 먹고 나가야 되는 겁니다. 내일 만약에 이 자리를 지지해 준다라고 한다면 매수해서 이 고가에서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서 팔고 먹고 나가야 됩니다. 가지고 계시면 다시 수익을 반납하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디티앤씨, 코콤, 그리고 제이씨현 시스템 요거 먹고 나가기, 예, 그런 어떤 개념으로 좀 갔으면 좋겠고요. 예, 플레이디 요런 친구들도 여러분들께 방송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뭐 요 자리에서 잘 갔죠. 예, 13% 상승을 했고 그 다음날도 또 종가 위에서 놀다가 바로 그 다음날 터졌습니다. 18% 터졌고요. 다시 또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요 친구도요. 요 친구도 여러분들께서 예, 5일선 바짝 붙여가지고 키스할 때 한번 사보시면 빵 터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양자암호, 예, 그리고 이제 엑스게이트 이런 친구들도 시장이 좀 많이 매도세가 많이 나올 때 이런 친구들이 많았어요. 종목별로 다 보면. 그래서 그건 뭐 이미 지난 일이고 어쨌거나 뭐 매수를 했어도 수익으로 매도를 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여기서 샀으면 여기서 매도했으면 수익이었고, 맞죠? 예, 그래서 지금도 이 친구는 만약에 밀린다라고 했을 때 이 5일선을 지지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5일선을 지지해 줄 때 여러분들께서 양봉 킬 때는 한번 사보시면 이렇게 빵 줄 수 있어요. 예, 이렇게 한번 챙겨 보시면 좋겠고, 뭐 종목 많이 얘기한다고, 예, 뭐 또 섭섭한 얘기 하지 마시고, 예, 일주일 동안에 여러분들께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을 말씀드리고 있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이제 주중에 또 힘이 있는 종목들이 괜찮은 종목들이 나와요. 그러면 제가 또 쇼츠 영상으로 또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립니다. 자, 그러면 구독을 해둬야 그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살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반드시 구독을 해 두셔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덤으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좋습니다. 뭐 싫어요 그러면 싫어요 누르면 되고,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코스닥 설명드렸고, 예, 펨트론 한번 봅시다. 이 펨트론도 여러분들 제가 방송을 드렸던 종목인데요. 이런 자리에서 설명드렸죠. 이런 자리. 예, 잘 갔어요. 잘 갔는데 그 뒤로 이제 많이 갔어요. 많이 갔는데, 자, 요 자리 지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펨트론 이 친구가 5일선 지금 지지하는 거 중요합니다. 이 친구 안 밀리고 슈팅 나올 수 있도록, 예, 요런 어떤 거. 예, 만약 밑으로 밀려버린다라고 한다면 어디까지 내려오냐면 얘들 있는 데까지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5일선 이탈하게 되면 사지 말고 다른 종목 보시는 걸로 그렇게 좀 하셨으면 좋겠고, 또 3기 EV 요게 이평선이 좀 20일 이평선이 상승 추세를 저는 이 20일 이평선이 요 20일 이평선이 저는 검정색이거든요. 검정색인데 자, 5일 이평선도 그렇고 10일 이평선도 그렇고 20일 이평선, 단기 이평선이죠. 요 세 개가, 이 세 개가 이 상승 방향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좋아요. 예. 그런 친구들을 좀 중점적으로 매매를 좀 여러분들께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자리에 보시면, 요, 자, 한번 보세요.
지금 5일선이 저는 빨간색이란 말입니다. 5일선. 예, 요저 5일선 여기 붙어가지고 바로 슈팅 나왔죠. 몇 프로까지? 25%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사실 좀 질린 것 같아요. 예, 질린 것 같다. 그래서 뭐 그림만 볼 줄 알면 무조건 매수하면 돈을 잃지 않는다라는 건데, 이 내일 이 친구가 만약에 이 친구는 밑으로 빠져버리면 이제 더 이상 재미없어요. 이거 사면 안 됩니다. 근데 21선을 지지해준다. 21선을 지지해준다 라고 했을 때 양봉을 딱 그려준다. 예를 들어서 빨간색 불을 켜고 있다 라고 한다면 슈팅 빵 줄 수 있습니다. 예. 근데 너무 집중적으로 보지 마세요. 마음에 안 들어요. 상기 EV. 예, 상기 EV 마음에 안 들어요. 배터리 2차전지 테마 배터리인데 그렇게 크게 마음에 들지는 안 듭니다. 그리고 이제 삼화네트웍스, 이제 이게 이제 뭐가 있습니까? YG 플러스가 있고, 예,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그 모비데이즈 지금 단일가죠. 그리고 또 이 삼화네트웍스 이런 것들이 블랙핑크 로사 이제 아파트, 예, 그런 관련주인데, 이 삼화네트웍스 그리고 또 지니뮤직도 있죠. 예, 삼화네트웍스가 지금 요 친구가 5일선에 바짝 붙어가지고 지금 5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끝내줬어요. 그래서 우리가 45분 차트를 이것도 한번 보는 거죠. 더 이상 안 내려간단 말이야. 근데 이런 것들은 내일 만약에 예를 들어서 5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 놀고 있다, 양봉으로. 그러면 내일 바로 이렇게 딱 단기로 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삼화네트웍스도 있고 뭐 지니뮤직 이런 것들도 지금 있지만, 이 지니뮤직은 사실 내일 이 자리를 만약 이탈해 버린다라고 한다면 11선까지 바짝 붙을 수가 있고요. 만약에 내일 양봉으로 지지한다라고 한다면 5일선과 11선 중간에서 지지하다가 튕구는 어떤 그런 경우인데, 그런 경우보다는 5일선에서 밀려버리면 11선까지 붙는 경우가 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5일선에 바짝 붙어 있는 친구들이나 11선에 바짝 붙어 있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에서 양봉을 키고 있는 애들, 그런 애들 좀 집중적으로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하나 더 본다면 프로그램 매수세가 좀 좋은 친구들 위주로 여러분들께서 한번 초이스를 해보시면 결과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봐요. 자, 그리고 이제 TA 홀딩스의 이제 그 TA 항공 인수권에 대해서 대명 소노시즌 이 친구들이 좀 괜찮잖아요. 그래서 뭐 TA 홀딩스 뭐 이런 것들은 뭐 100원짜리라서 TA 홀딩스 100원짜리가? TA 항공이 100원짜리입니까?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TA 항공 이런 것들도 지금 여러분들 조정받을 때 한번 가봐야 될 것 같고, TA 홀딩스 이 친구가 아마 100원짜리인 걸로 아는데, 사실 100원짜리는 사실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일단 저는 대명 소노시즌 요 친구가 사실 또 이 친구도 힘이 좀 좋거든요. 그래서 요 친구가 또 요 많이 밑으로 이렇게 밀린다.
그런데 단일가가 2% 상승을 해서 이 친구는 내일 밀리는 척 하다가 또 이렇게 줄 것 같아요. 예, 이 4일 동안에 이 매수세가 그냥 이거 뭐 이런 식으로 가지는 않거든요. 무산이라는 어떤 결과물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래서 따라잡지는 마시고, 만약에 내일 장 초반에 이 친구가 만약에 뭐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그냥 뭐 여기서 끄덕끄덕끄덕 끈다 그러면 한번 사보세요. 그럼 단기로 한번 줄 수도 있고요. 그럼 팔아주면 되고, 예, 팔아주면 돼요. 근데 밑으로 만약에 확실하게 눈에 띄도록 내려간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 저점 자리 있죠? 요 저점 자리. 요런 자리를 지지해 주는지를 좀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려간다면 하루 정도는 더 관찰을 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 너무 상세하게 설명한다. 아, 예, 너무 상세하게 설명한다. 예. 이렇게 설명해 주는 놈은 아무도 없다. 예. 그래서 이 G2파워도 한번 사보자라고 했는데 이 친구가 바로 7% 정도 땡겼습니다. 예. 저가 마이너스 5%까지 갔다가 땡겼어요. 그래서 좀 팔아놓자라고 했는데 장 막판에 막 땡기더라고. 예, 목요일날. 그리고 그 다음날 8% 밀렸죠. 근데 이제 지금부터는 또 5일선을 지지하는지 우리가 또 한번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뻘떼기 살이 카메라 화면에 왜 이렇게, 예, 뚱뚱하게 보여요. 예, 뚱뚱합니다. 예, 뚱뚱합니다. 늘 뭐 제 친구, 사랑하는 친구, 우리 기욱이와 저는 뚱땡이다라는 걸 인정하고 살고 있습니다. 자, 이 보세요. 예. 요 5일선 지지하는지 한번 보자. 우리가 요 G2파워 이런 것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러분들 샤페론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한 100% 이상 상승을 했는데 지금 또 좋은 재료가 나왔어요. 예, 계속적으로 좋은 재료가 나오고 자리도 너무 좋다. 그래서 이 5일선을 지지해 준다면 이거 또 사야 된다. 예, 또 사야 된다. 뭐 이거 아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많이 남아 있다. 그래서 내일 만약에 내일이나 뭐 이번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이나 수요일이든 간에 무조건 이 친구가 만약에 이 고점을 뚫어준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목표가 6,000원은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3,000원대부터 여러분들 3초반대 설명을 드렸죠. 최소 6,000원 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100% 갔어요. 자, 그러면 6,000원을 뚫어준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7,000원을 보고 가야 되겠죠. 그래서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는 한번 보고 가보자라는 거죠. 저는 여기서 이제 끝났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또 이제 얘들이 좋은 뉴스가 나와버리니까 바로 21선 뚫고 와가지고 그 다음날 또 슈팅이 나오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알겠나요? 뉴스가 뭐 제가 내는 것도 아니고 맞잖아요. 예, 아무튼 예, 목표가까지는 다 온 것 같고, 예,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올 어떤 그런 자리가 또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거 블랙핑크, 이 아파트 로사, 이거 이 모비데이즈, 이 모비데이즈는 지금 단일가예요. 힘은 굉장히 좋습니다. 힘은 굉장히 좋고 이 친구가 굉장히 바닥권에서 힘이 들어온 친구인데 내일은 이 친구가 단일가라도 이렇게 끌어올릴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날 화요일 날 이렇게 지지할 것 같고, 그럼 수요일 날 이제 해제가 되잖아요. 그럼 수요일 시작이란 말이야. 그러면 수요일 날 얘가 이렇게 밀 수도 있고요. 예. 수요일 이렇게 밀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아니면 밀새도 없이 그냥 바로 슈팅을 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밀어도 사야 되고, 슈팅 나오면 따라잡는 건 안 되고, 예. 밑으로 밀면 한번 사볼 만합니다. 왜냐하면 이 힘들이 들어와서 제 역할을 안 했기 때문에 반드시 지 역할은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아파트의 노래가 빌보드 차트에서도 지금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뭐 순위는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무튼 빌보드 차트에서 옛날에 우리 싸이, 강남스타일 그게 이제 빌보드 차트에서 엄청나게 움직일 때 이 엔터 관련주들이 굉장히 급등을 많이 했잖아요. 그런 어떤 형태다. 그래서 재료의 거품이 꺼지기 전까지는 이 친구들은 계속 흐름을 좀 관찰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또 한일단조 말씀드렸고, 나노엔텍 말씀드렸고, 그리고 우진엔텍 요 친구가요, 만약에 이 자리를 지지해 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 자리를 지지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이 친구는 밑으로 11선과 키스하러 갑니다. 예, 기다려야 됩니다. 이미 매수하신 분들은 11선까지 간다라고 한다면 기다려야 되고, 추가 매수도 11선 바짝 붙여서 해야 되고, 예, 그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근데 내일 만약 양봉으로 지지해 준다라고 한다면 사야죠. 한번 슈팅 줄 수 있으니까. 근데 이런 자리를 갖다가 한 방에 뚫는다? 글쎄요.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예, 아무튼 이제 원전 관련주잖아요. 그래서 우진엔텍 요것도 여러분들께서 좀 유심히 좀 보셨으면 좋겠고, 좀 말씀드린 피델릭스 이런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다라는 것들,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엄청나게 많이 했죠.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가능했다. 그래서 지금은 21선을 지지해 주는 게 중요하다. 이탈하면 패스, 이탈하면 패스 합니다. 종목 살 것 천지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자리가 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패스. 예, 이탈한다 패스. 예. 그리고 요 서플러스 글로벌 요런 친구들도 요 자리를 딱 지지하고 있네요. 그래서 21선 지지한다면 한번 사볼 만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한세S 이사 홀딩스 요런 것도 바닥권에서 제가 한번 공략을 하자 그랬죠. 자, 한번 보세요. 바닥권 공략하자 그랬습니다. 지지할 때. 자, 보세요. 이것도 한 18% 정도 상승을 했잖아요. 맞죠? 그리고 예림당 말씀드렸죠? 예림당 한번 보세요. 마지막 한 방은 준다 했습니다. 마지막 한 방은 준다. 지지할 때 한번 사보자라고 했습니다. 29% 터치했네요. 그러면 이제 먹고 빠지는 거죠. 더 이상 쳐다보지 마세요. 예, 더 이상 올라가도 쳐다보지 말고 내려가도 쳐다보지 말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한강 노벨 문학상의 재료가 계속적으로 뉴스에 나오면서 이게 뭐 주가가 상승하고 뭐 이제 때가 되면 뭐 책도 많이 만들어지고 이제는 뭐 책이 뭐 매진이 되고 이런 일은 없죠. 그냥 잘 나가겠죠. 근데 매출은 좋아지겠죠. 이 판매하는 업체들이. 그럼 이제 실적주로 바뀌는 건데 그건 나중 문제고, 지금 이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건 지금 요 순간의 차트 그림만 보자라는 겁니다. 그건 나중 문제 아시겠죠?
자, 아무튼 제가 주말에 방송을 드리는 종목들, 이 종목들은 여러분들께서 메모를 해두시고 관심 종목으로 담아두시면 일주일 동안 정말 풍부하게 배부르게 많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꼼꼼하신 분들은 늘 적어두셨다가 매매를 잘 하시고 그렇게 하시겠죠. 그리고 뭐 주식은 좀 하는데, 주식은 참 하는데 종목 찾기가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방송을 보시고 종목 담아두셨다가 움직임 보시면서 매수하시면 수익 내는데 크게 어려운 일은 없을 겁니다. 자, 아무튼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 뭐 10월에 또 마지막 밤입니다. 10월. 예, 10월에 마지막 밤. 예, 10월 30일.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입니까? 예. 노래 한번 싹 불러드리고 싶네. 예. 아무튼 예, 10월달 뭐 한 달도 고생하셨고요. 목요일 마무리 잘 하시고 10월달 예, 마무리 잘 하시고 이제 11월, 12월 두 달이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연도 또 지나가죠. 그러면 저도 또 한 살 더 먹습니다. 32살. 자, 뭐 아무튼 예. 주중에 나오는 또 종목들은 제가 또 쇼츠 영상으로 또 많이 올려드릴게요. 예, 쇼츠 영상으로 짧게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구독을 해두셔야 여러분들께서 좋은 종목들 많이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또 구독을 해두시면 좋아요, 좋습니다. 예, 아무튼 좋기 때문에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많은 얘기들을 뭐 드리고 싶어도 또 길면 또 보기 싫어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예, 아무튼 방송 들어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예, 또 다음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